전장을 고르세요.
아, 밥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맵 안 골랐다.
금지할 영웅을 고르세요.
<clears throat> 아, 그냥 뭐해?
어?
뭐해? 왜 밴 안 해?
템령 먹었어.
재민이. 재민이 왜?
우리 팀 잡혔는데?
샴발리 수도원에 도착합니다.
어, 뭐야?
어, 버스 태우러 왔습니다.
재민이 뭐냐 이거?
형 우리 방송 중.
확인.
<clears throat> 이러면은 뭘 해야 되지? <clears throat>
<coughs>
이건 뭐야 이거?
어?
<clears throat> 이걸로 갈게. 아니다.
항상 뒤를 조심하세요.
<clears throat>
뭘 시도할지 몰라요.
디바 빡겜 한 판 가볼게.
버스 탈게.
너 캐리해줘야 돼. 너 캐서디니까.
쫄던데? 오!
Baiting.
아이고 다 빗나간다. 형 이 층에 괴물 온다.
오, 쏜다.
왔어? 오면
왜?
반피 반피 반피.
죽여줄게.
쏜다는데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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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 온다 온다.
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.
진짜 온다.
진짜 온다 진짜 온다. 저, 저 천천히 천천히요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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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괜찮아, 괜찮아.
힐 먹, 힐 먹고 있어.
훔쳐갔지?
온다 온다.
온다 온다 진짜 온다 진짜 온다.
아, 어떻게 언제까지 오는데?
얘 또 온다, 또 온다. <laughs> 또 온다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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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 없는데.
<laughs> 우리 상대 무한턴이야?
제발, 짧은데?
어, 램프 맞았다.
제발.
자, 짝필. 진짜 딱필이야.
아.
<laughs> 안 죽는데?
그때는 왜 턴이 안 끝나?
아, 너무 아프다. 인도 갈까? 왼쪽에 바티스트 있어.
하나?
바티는 내가 물어줄게.
이상?
제발.
저도 필이야?
오.
게임 끝났어?
아니, 할만해? 저도 필이야? 진짜 큰일 났어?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잘 가?
안 죽어, 안 죽어? 왜 나 보낼라 그래?
먹었어? 또 얘도 안 맞았네?
바티 필인데?
어, 얘도 맞았다.
왜 필인데, 라마. 라마래. 뭐냐고, 이거.
그냥 퀸 가보자.
응, 터야지. 티피 한번 쳐줄까? 안 쳐줘? 아씨, 어차피 밀렸어. 삼 거점 막을 생각해.
내가 정하는 곳이 바로 내 왕좌다.
다이브로 이기는 거야? 크레크레야?
어, 이거 갑자기 못 이겨?
못 가져 이거? 다 필인데 옆에. 딱 필이야, 딱 필. 진짜 저도 숫자 일이야, 숫자 일.
일단 안 먹혔고. 자, 이건 살려줄만한가? 나이스. 잡았다. 다 잡았다.
다 딸핀데?
너무 예쁘게
하나 살렸어.
좋았다. 윈도우랑 비냉까지. 나를, 나를 살려주려고.
벌써 뺐고.
헬스 뺀 거 좋았다. 한조 이게 안 걸렸다고?
어, 못 봤다. 나 가능한데, 앞에.
갈래?
갈까?
응, 가자.
가자.
너만 때려 애들이. 나를 안 봐.
형, 제발.
진짜 열심히 열심히 진짜, 진짜 열심히.
헬스볼
케어했어. 잘가고.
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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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줄만해 살려줄만 살려줄만해 진짜.
살리는 중. 어, 살리고 있어.
어 좋았어 좋았어. 잘 가고는 너무하고 살려줄만 했는데. <laughs> 트래필이야 트래필. <clears throat> 어. 어.
안 하겠지.
아, 나 진짜 필인데?
자리야 끌었어. 아나 있고.
아, 나 뭐야, 이거.
아나 진짜 이거.
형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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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던졌어.
한조도 필.
와 이건 공 마렵네.
와, 나이스. 맛있는데?
자리 필, 앞에.
이거 진짜 이거 너무 너무 괘씸하게 있었어 방금.
잡아야지.
트래필 필이야?
형, 필!
여기 뺐다.
아, 까비.
아니구나. 뭐야. 포커스 들었어. 낙엔으로 가야 돼 이번엔. 어 이거 잔다.
나 용검이 없어.
여기다 뭐 여기 하나 자거든. 자 내가 살려줬다. 벤처. 자 고마워해라. 내 시프트가 없어 근데 벤처 살리느라.
그게, 그게 참 대상인데?
우리 벤처도 시프트가 없어. 오 초야 오 초. 좀만 기다려봐.
근데 문제는 나도 용검이 없어.
벌써 뺐고.
오케이 오케이. 그 제발 살려줘봐.
케어돼, 케어돼.
오!
케어 좀, 케어 좀.
케어 제발 조금만 더. <laughs> 용광 가보자. 진짜 내가 다 뺐어 하경아. 다탄 빼놨어.
저, 저, 두 방 두 개도, 마, 두 개도 빼줘.
주방 하나는 빼볼게.
안으로 빼줘야 돼.
나 하나 뺐고. 아 두 개야 두 개 두 개 더 빼, 빼마다.
한 개다, 한 개다.
우리 힐러 가는 중.
끌어 끌어다 끌어다 두 개 두 개 뺐어. 하경아 가야 돼 진짜.
힐러 가는, 힐러 가는 중.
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. 못 뺐어. 구라였어.
형, 시켜, 시켜.
램 가야 돼.
제발 제발. 여기 옆에 안 살려줘야 돼. 재민아 재민아
잘했어?
어,
괜찮아 할만해. 재민아 트레 이겨줘야 돼 너가.
해명 해줘야 돼.
트레 이겼어, 트레 이겼어.
트레 이겼어?
해명?
<laughs> 예.
트레 이겼어?
그래, 다 갔는데?
태민이 형?
많이 막았다.
인정.
많이 막았다.
점수 영 대 삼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안되겠다. 시원하게 가자.
그것까지 한다고?
음, 진짜 시원하게 가보자.
어, 맞아?
<clears throat> 안 되는 게 어딨어. 안 되면 되게 알아. <laughs>
우와, 닌자라니! 우리 밤에 공부 같은 거 하는 거야? 열심히 할게.
디바인데? 도망갈게 킨으로.
내가 정한 곳이 바로 내 왕좌다.
시간 때문에 킨 티어 좀 올라갔나? 약간 그런 느낌 받긴 하는데. 이게 딜, 얘는 덜 맞으니까.
아, 슈퍼탈?
가능? 가자 가자 가자.
보고.
오, 디바 던진 거 아니야? 디바 이거 너무 던졌네 이거는? 이거 baiting 맞아 이거? 이거 이거 맞는 거야 이거? 끌어가지고 정아 이거 잡아줘야 돼 디바를.
나한테 뒷날 세 명인데? 너무 많은 거 봐가고 있어. 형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 가자면서 나 혼자야?
어, 잡았는데?
인생 고달픈 법.
어제 역행 없는데?
후퇴 줄게. 사 초.
오! 벌써가 벌써 있네.
자, 잡았어 잡았어. 너도 용검 팔십 퍼센트야. <clears throat> 상대 일로 빠를 것 같은데. 디바 그 때려가지고. 어, 너무 아프다 진짜.
오!
오! 트래플.
이렇게 빼는데?
어?
그럼 나도 줘. 트리플. 설마다.
오케이, 키리코 좋아.
된 사람?
못 받았다.
제발 나 힐. 오, 가자.
나 비트 고차, 비트 고차. 이속이야? 이속이다?
나 공차거든?
어, 오, 씨발.
예?
갈래 갈래 갈래?
태민이 형? 어디 갔어?
오 망했다! 와! 어, 레전드 벽! 와 잠깐만 멘탈 나간다. 한조 끌.
태민이 형?
어 벽 때문에 멘탈 나가버렸다.
어, 그 교환하면은 이건 뭐야?
내공 막혔어 벽에.
여기 막혔어?
<clears throat> 어. 기분이 너무 나빠. 그만 와야 돼 얘들아. 어? 나한테 그만 오라고.
나 에어컨만 뜨면 할만한데 진짜.
이것도 뜰만하잖아. 랠리 하나,
지금 갈까? 지금 갈까?
비트 가능, 가능, 가능.
랠리 하나.
가다다다다. 어, 저공이 있었네?
어 이게 웃긴다.
이게 묶여? 게임 비상이야?
어 킹공 빗나가서 멸망해버렸어. 일 퍼만 밀자.
나 에이퍼만 밀자 이거. 에이퍼만 뜨면 할만해.
불이 끌어서. 어 불 잡을만한데 이거? 진짜 잘 맞아. 어 이게 안 맞아?
까비.
일어났어?
나이스.
트래픽 여기. 아, 까비.
트리필, 제발.
오, 저도
없다.
불 끌고 불이 잡았어?
여기.
저도 여기 있다.
저도 보자.
나이스.
일었어.
나이스.
오 최태민.
뭔데?
가볼게.
트래필이고. 뒤부터 트랩 트래필. 아, 아, 아 밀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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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었어.
오, 한 대 맞아 간다!
나이스, 나이스. 너무 무섭다. 파티필.
한조 필이야 그거? 어디 갔어?
나 파티 걸고.
그거 조심해.
해줘도 필인데?
해저 필이야?
해줘도 뒤에.
어.
오! 오! 이거
오, 그렇다.
네.
대박이지.
다 잡았다 진짜.
오, 보여주나?
다 잡았어. 우리도 맞았네.
거점 밀어야 돼, 근데? 이거 거점 빵 미터?
어, 제발!
제발 맞을게. 마, 아 맞아줬는데.
해버리.
아 이게 안 끌려? 궁 많이 뺐잖아. 저도 궁도 뺐다.
오, 무서워. 한두 개피. 피터필?
저도 쳐봐. 저도 저도
비트 쳤어?
저도한테 그냥 엠피 박아버려도 돼. 나 어?
태민이 형?
비, 비트 사라졌어?
와, 이거 뭔 샷이야?
가자. 그냥 잡자, 이거. 서든.
저도 필이야?
와,
나 살긴 했어.
나 살긴 해.
나 삼 초면 가.
근데 한조가 진짜 하루 종일 싸 나를. 오호호 키리코. 어 그러면 안돼. 그래 돼. 야 삼 초 뒤 그럴까네. 그래. 어? 어디 갔지?
까비?
일로 와 이씨 일로 와.
오!
살아야 돼 살아야 돼.
오!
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. 리필이야? 진짜 레전드 타이밍 그랩인데? 이게 안 죽네? 아까웠어?
보여주나 벌써?
한조 끓이고. 어 비트 타이밍 너무 좋고. 예술이야 비트 타이밍.
이거야?
비트 타이밍 진짜 예술이었어.
좋은데?
좋았다.
한 명 더 가는군.
<clears throat>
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에요.
오른쪽 한조.
한조 끓여. 키리코 나왔다. 내공 씹으려고.
내가 그럼 정합 빼줄게.
키리코 암살 좀 해줘. 오른쪽에 오던 키리코? 야 트래킹 나이스.
필요 안 빼겠어?
이속이야?
한조 써도 돼?
제발! 고대 뺐어?
필필?
어, 써도 돼, 써도 돼, 써도 돼.
뒤에 자리야?
어 근데 뭐
써도 돼?
써도 돼, 써도 돼.
썼어?
이엠피 발동.
진짜 일 퍼만 뜨면 된다, 진짜 일 퍼만. 수비도 이거 할게.
수비는 시원하게 가볼게.
수빈 겐, 겐지 할게.
<laughs>
<laughs> 이거야, 이 겐지야.
겐지 해야지.
뭐할까?
쓰김.
겐지야?
겐벤 해야지. 투섭질. 아니 솜브라 해볼까? 해 저드 나오면 솜 나쁘지 않긴 한데. 삼 삼특을 생각해야 돼 아경아.
저도 나오면 수면 더 좋겠네. 삼특?
응.
삼특은 솜이지.
이거 가야지.
내가 정하는 곳이 바로 내 왕좌다.
<clears throat>
그래서 박살 내란 거야, 털나는 거야.
어, 형, 삼특은 바스티온인데?
제대로 못 들어서.
가서 해보던가. 겐, 겐지 나오면 괜찮지?
한번 보여줄게.
겐지, 겐지 삼특 나오면은 난 모르겠어.
겐지, 너 감당 형 해줘?
트레는 감당해줘야 돼 그러면. 너가 트레까진 감당되지? 바스티온 작아졌 바스, 바스티온 작아졌잖아.
그거는 <laughs> 모르겠는데?
할만해. 근데 트레이서 데미지가 육인 건 알아둬야 돼 지금. <laughs>
형 해줘야 돼?
아 트레 때문에 킨 티어가 올라갔나? 그게 맞다. 트레 딜이 올라와서 킨이 왜 이렇게 체급이 센 느낌이 나냐면 그거인.
내 바스트 조준선 왜 이걸? 오, 개 아파.
못 잡나 이거? 까비.
다 맞췄는데 진짜? 이 층 온다, 이 층 온다, 이 층 온다.
트레 돌았어.
앞에 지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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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르자. 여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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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이속이야, 이속이야.
하나 빼 하나 필이야 숫자에 잡았어.
상관 빼놨어.
하나 빼놨어?
원희생이야?
성 빠른 빼놨으면 진짜 캐리긴 한데. 자 봤지 좋았다.
필, 필. 트레도 필. 트레 나왔어.
heal pack이 없네. 이 층에 뭐 많이 갔는데?
나왔어? 키리필.
<laughs>
<laughs>
와.
태민이 형? 태민이 형 왜 머리 쓰지 커지 왜?
재민이 형 불개편 할 때마다 죽는데?
불편하지마 태민이 형.
<laughs>
좋은데 태민이 형? 말없이 여기 있는 거?
다시 뛰어들어 볼까? 궁극기 충전 중이야.
공 많이 차긴 했어.
오, 디바, 디바.
안돼 안돼 안돼.
트레이드.
오, 나이스.
오호 나이스 나이스 태민이 형.
한 거였다.
꺼냈어.
스네타마.
슈즈다 이건 진짜 크다. 오 밀지마. 오씨. 야 필이야.
키리필, 키리필,
트레 필, 트레 필.
오 나이스. 킬 킬 쳐 킬 킬 쳐줄게.
키리필, 키리필.
킬 잡았다.
키리 진짜 필.
잡았 잡았어.
어, 진짜 필, 진짜 필.
아나 여기 있는데? 아나 필.
아, 나 어디 갔어?
안하게 안하게. 오호 오 시프트.
좋은데.
점수
어때, 봤어? 나쁘지 않았어?
어 바스 좋은데? 삼특 바스? 개센데?
공수 변경.
역대급 퍼포먼스였어.
근데 이제 공격이 문제야.
메이저 특정 상황에 따라 다르게 찍어요. 그 감대로 찍긴 하는데 준비돼 있어. 역대급 그래픽.
<laughs>
이 유적지의 멋진 점은 하이, 그러니까 멋진 점을 말로 다 할 수 있는 것 같잖아.
한번 딸게.
<clears throat> 확인.
그냥 직접 눈으로 봐.
어? 이거 좀 안 거. 나 까먹었어?
그 많은 보물 중에 내 몫은 언제 떼어줄 거니?
그쪽은 언제쯤 왕자 수집 그만둘 건데?
너 먼저 그만두면.
라마트라 확인했어?
라마야?
응.
이거 해야지 그러면.
아니다. 킨해야겠다. 잘 막아야지 또.
내가 정하는 곳이 바로 내 왕좌다.
<clears throat>
어? 오, 안 움직여져.
와씨. 드라마.
이제 일 분만에 채울게. 오, 트레 뭐야?
어, 라마 방벽 찍었다. 이거 삼 초 뒤에 이 층 가자. 이거 못 둔다 정면.
이속 가능?
가자 가자 가자. 나 시프트는 없어.
이속이야?
뒤에 라마 따라오고 앞으로 가야 돼.
테레페 테레페 테레페.
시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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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 가자.
성급 했다, 성급. 오, 안 움직여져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갈거네. 앞필? 나 살아?
바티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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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티페.
앞필, 다필?
나이스.
여기 트레인데 여기.
나갔어. 어디 있다.
피피피피피피 노이키.
선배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저, 저 봐줄게.
와 삼색.
와, <laughs> 전멸을 몇 개 쓰는 거야.
여기 공쳐와야 돼.
밑에 칠십?
내공도 칠십이긴 해.
나도 칠십.
어, 이게 안 끌려? 딜라인 가긴 해야 돼.
와.
괜찮아? 비트 빨라? 살면 돼, 살면 돼. 살아봐.
살면 살면. 제발 구슬 없나?
나이스.
진짜 살아봐, 진짜 살아봐.
오 나이스.
일 퍼, 씨발!
자, 조이스 비트. 이거 휴지 비트다 진짜. 나 공차거든? 삼인공 삼인공 삼인공.
하필, 하필, 하필!
나이스.
쇼 앤 프루브 했어?
트래필!
테가페 테가페 테가페.
비트 좋았다 제태민.
좋은데 이거 비트가 딱 차 이게?
와, 일 퍼였다.
<laughs> 아, 제태민 개웃기네 근데. <laughs>
이거 진짜 간적에서 이겼다.
자연으로부터 힘을.
<laughs> 아니 뭐야.
잘 쏘네.
깨끗해졌죠?
오케이, 여기까지다.
여기까지야?
열두 시에 또 하던가.
열두 시?
한 시나? 어, 몰라. 오늘 또 할... 방송 또 킬까? 모르겠네 이거. <laughs> 일단 밥을 먹고 방송을 끄고.
일단 지금 쫑?
어, 일단은 좀
오케이. 쫑.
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갔다 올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퀸 좋네요 여러분들. 퀸 나쁘지 않은데요? 퀸 메타 왔나?
<laughs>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열두 시나 뭐 그쯤 되면 근데 안 올 듯. <laughs> 내일 켤 수도 있고 뭐 또 일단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. 예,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좋은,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빠이요.